안녕하세요. 대박차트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자, 최고 거래량, 최, 최고 백이십 기간 동안 최고 거래량의 선을 긋고 최저 거래량의 선을 긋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백이십 기간, 음, 이거는 뭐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기간을 이백사십으로 바꿀 수도 있고, 이백사십 기간 동안 최고 거래량, 최저 거래량, 백이십 기간 동안 최고 최저 거래량, 요런, 요런 식으로 이 최고 거래량이 터졌죠. 백이십 기간에 강세 약세에 여기 연두, 연두색, 연두색 여기 강세, 강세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저 거래량에서 이 하늘색 약세 포인트가 있고, 그 중간값에다가 선을 긋고 최고 거래량 중간값에다가 선을 긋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지와 저항을 알 수가 있겠죠. 이런 부분에서 이제 지지를 받고 이런 부분에서 저항대를 돌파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최고 최저거래량 차트를 뭐 상한가 간 것만 한번 쭉 돌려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최고 최저거래량의 차트가 꺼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차트가 이렇게 꺼져 가지고 지지와 저항을 이렇게, 이렇게 수렴하는 부분도 보이죠. 두올이라는 종목입니다. 예, 최고 최저가 이렇게 수렴하는 이런 지점들이 좋죠. 좋죠. 자, 이런, 이런 거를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지와 저항을 이렇게, 자, 이렇게. 자, 그러면은 함수부터 먼저 알아봐야 되겠죠. 최고 최저를 나타내는 함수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ighest로, highest로 씁니다. 최고값, n일간의 가장 높은 값, n일간의 가장 높은 값, A, n 이렇게 하죠. 자, 오 일간의 최고 고가, highest, H는 high죠. 고가, 고가를 나타내고 오 일 동안에 가장 높은 고가를 구해라. 예, highest 함수, 그리고 lowest, lowest 함수, n일간의 가장 낮은 값, 오 일간의 최저가를 구해라, 저가를 구해라, 가장 낮은 값을 구해라 할 때 lowest L, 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최고 거래량은 A라는 변수에다가 이제 서, 이 수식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뒤에 조건을 A에다가 저장을 한다는 소리입니다. A라는 변수에다가. 이 equal이 같다는 소리가 아닙니다. A와 B가 같다는 소리가 아니고 여기 함수에서 수식에서는 이 뒤에 값을 A라는 변수에 저장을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기간에서 기간에서 가장 높은 거래량, 볼륨이죠. 거래량, 볼륨, 볼륨, 볼륨의 약자입니다. 볼륨, 거래량의 V. 그러니까 이 기간값은 백이십을 아까 우리가 줬죠. 여기서, 여기서 백이십을 줬습니다. 기간값을 지표 조건에서 백이십을 줬기 때문에 백이십 봉에 가장 높은 거래량을 A라는 변수에 저장을 해라. 그리고 현재 거래량이 이 equal이 두 개는 같다는 소리입니다. 요거는 저장을 해라 소리고 요거는 같다는 소리입니다. 최고 거래량과 같은 지점이 오면은 고가와 저가의 중간값, 고가와 high와 low의 중간값에다가 선을 그어라 이 소리입니다. Valuewhen이 선을 그어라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듯이 자, 백이십 봉 동안 dual 아까 한번 볼까요? 자, 백이십 봉, 자, 백이십 봉 동안 최고 거래량이 터진 여기에 고가와 저가 사이에 중간값에다가 이렇게 선을 그었죠. 빨간 선을 그었습니다. 그게 이 뜻입니다. 그리고 최저 거래량은 lowest 기간, 아까 앞에 함수 여기 있었죠. lowest 뒤에 기간값의 저가를 구해라 하는 것처럼 기간값의 거래량을 가장 낮은 거래량을 구해라. 그래가지고 A라는 변수에다가 저장을 시켜라. 그리고 현재 거래량이 A라는 가장 낮은 거래량과 같은 지점이 오면은 고가와 저가의 중간값에다가 선을 그어라 이 소리입니다. Valuewhen. 자, 요것만 알면은 이제 다 되죠. 요것만 알면은 이제 최고 거래량과 볼륨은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최고와 최저 거래량이 나오죠. 거기다가 선, 선이 그어집니다. 자, 강세약세는 잠시 헷갈리니까 없애고, 자, 최고 최저 거래량에다가 이렇게 선을, 최고 거래량이 터진 이, 지, 이 지점의 중간값, 고가와 저가의 중간값에다가 선을 그었습니다. 이렇게. 자, 만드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우클릭, 수식관리자. 자, 기술적 지표에서 여러분들은 새로 만들기 하시면 되겠죠. 새로 만들기. 저는 있으니까 요거, 요거를 그대로 쓰겠습니다. 자, 자, 지표 조건은 기간은 백이십으로 두고, 기간 해가지고 백이십. 수식은 아까 똑같습니다. 퍼센트 기간, 이 기간 값은 여기 지표 조건에서 가져옵니다. 백이십. 그리고 퍼센트 퍼센트 안에 있는 요, 요거는 이제 백이십이 되죠. 그러니까 백이십 최고, 요, 요 나오죠. 여기 백이십 최고. 이 지표 조건 값을 그대로 가져오기 때문에 요, 여기는 퍼센트 퍼센트 사이의 기간이라고 들어가면은 백이십 최저 이렇게 되죠. 최저. 자, 요거는 아까 수식 설명한 거 그대로 그대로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 주시고, 라인은 빨간색 삼 포인트, 파란색 삼 포인트 이렇게, 스케일은 가격 이렇게 하시면은 작업 저장 수식 검증 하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여기 최고 거래량에서는 중간값에다가 빨간 선이 그어지고, 요 최저 거래량 여기 보이시죠? 최저 거래량, 여기가 최저 거래량이거든요. 최저 거래량의 중간값에 파란 선이 그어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지지와 저항을 알 수가 있겠죠. 이 최고값이 낮아지는 지점, 이, 이 보이시죠? 최고값이 이렇게 낮아지는 지점에 상단선을 이렇게 돌파할 때, 이렇게 돌파할 때, 그리고 여기는 지지선이 되는 거고. 자, 이렇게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강세약세도 해야 되겠죠. 강세약세. 잠깐만요. 자, 아까 강세약세 있었죠. 강세약세, 강세약세. 자, 클릭하시고 수식관리자에서 아까는 기술적 지표에서 이 선을 긋고 이제는 여기 라인 위에 포인트를 주겠습니다. 강세, 약세. 여기서 자, 사용자 강세에서 새로, 여러분들은 새로 만들기 하시면 되죠. 거기서 어, 새로 만들기 제목은 뭐 최고 최저 거래량 이런 식으로 치시면 되고, 저는 있으니까 최고. 자, 기간, 음, 이것도 잘 안 보이니까 복사를 해가지고, 자, 강세, 약세, 강세, 자, 삼십이 포인트 정도 이렇게 하면 기간의 최고 거래량을, 그러니까 백이십 기간의 최고 거래량을 A라는 변수에 저장시키고, 현재 거래량이 그 최고 거래량을 같은 지점이 넘어선다는 지점이죠. 같은 지점에다가 강세를 줘라 이 소리입니다. 그리고 약세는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요거 그대로 카피해 가지고, 자, 약세는 여기다가 약세 삼십이로, 자, 백이십 기간에 가장 낮은 거래량을 A라는 변수에 두고 현재 거래량이 그 가장 낮은 값과 같아질 때 약세 포인트를 줘라 이 소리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색상은 약세는 하늘색, 연한 하늘색으로 하고 강세는 그린색으로, 연한 그린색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수식검정 작업 저장 하시면 최고 최저, 최고 최저 거래량 강세 약세가 나오죠. 자, 여기서 이제 강세 약세에서 사용자 최고 최저 거래량 이렇게, 자, 요 지점이 이제 나옵니다. 이렇게 최고 거래량이 됐을 때 이 강세 약세가 표시가 되죠. 약세는 여기에서 선이 꺼지고 강세는 여기에서 중간값에 선이 꺼지고, 자, 이런 지점들을 이제 강세와 약세, 약세선은 여기서 꺼지고 강세선은 여기서 꺼지죠. 이 빨간 선이 여기 있죠. 이게 안 보이면은 더블 클릭 하시면은 영역 채우기를 없애면 됩니다. 그러면은 선이 잘 보입니다. 이렇게.
선이 잘 보이니까 강세 약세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최고 거래량의 중간값에다가 선을 긋고 최저 거래량의 중간값에다가 선을 그었습니다. 그 고가와 저가의 중간값, 여기도 마찬가지로 고가, 저가, 중간값. 중간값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간값이라는 거는 평균이거든요. 평균. 우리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의 지표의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전부 평, 평균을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간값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력들도 이 중간값을 보고 매매를 하기 때문에 중간값에서 지지, 지지와 저항을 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지와 저항을 여기도 박스로 쭉 가다가 뚫었죠. 자, 어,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 평균의 중요성에 대해서 얼마든지 알 수 있는 기회가 올 겁니다. 그, 그 차근차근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함수부터 highest 함수, highest 가장 높은 값을 구하는 highest, 그 다음에 low, lowest, lowest 가장 낮은 값을 구하는 lowest 함수, 그리고 그 함수가 어떻게 적용되는지 최고 거래량, 최저 거래량으로 알아봤습니다. 요거는 선을, value에는 선을 그어라 소리거든요. 중간값에다가 고가와 저가 중간값에다가 선을 그어라 하는 기술적 지표고, 강세 약세는 포인트를 주는 강세 약세, 요 연두색, 하늘색, 요 강세 약세고, 조금 전에 선을 그은 valuewhen 함수는 요겁니다. 중간값에다가 선을 그어라. 요거는 굉장히 많이 쓰는 수식입니다. 수식이고, 이 최고 거래량, 최저 거래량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주식을 매매하실 때 기준, 기준봉이 되기 때문에 이 봉이 기준봉이 되는 겁니다. 이, 이 거래량 많이 터진 이 봉이 이 기준봉 매매라고 해가지고 이 중간값은 굉장히 중요한 값입니다. 앞으로도 많이 쓰니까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이것만큼은 완전히 마스터를 하도록 하십시오. 자, 오늘은 최고 거래량과 최저 거래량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